내가 목 놓아 설명했던 게 여기 있어요. 중력가속도 상수와 무게. 자, 말 그대로 상수라는 말의 뜻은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중력가속도는 상수예요. 변하지 않습니다. 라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하면 될까?
불변.
동시도착.
어?
도, 어? 불변. 동시도착이야. 왜? 그럼 왜?
아, 네.
질문?
아니, 아니, 신기해서요.
그럼 어?
네, 신기해서요.
어디에서 신기한 건지 모르겠네. 어, 잊지 마세요. 근데 실제로는 다르게 도착하지.
네.
네.
실제로는. 이유는?
공기 저항이 달라서.
공기저항.
그렇지, 그렇지. 저항. 그러니까 문제 풀 때 그냥 일단 막 풀어. 야, 무조건 동시 도착이야. 무겁든 가볍든. 근데 뭔가 다르대. 그럼 저항이 들어간 것뿐이야. 그럼 저항이 잘한다 못한다, 저항이 있다라고 문제가 나오면 그는 무조건 난이도가 왜?
음. 높다.
심화 과정이라고 중학교는 규정했거든.
음.
근데 고등과정을 가면 당연히 되는 거고.
아.
그 차이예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중이부터 중삼이 좀 수업하기 편하다.
그쵸?
근데 가끔 저렇게 이렇게 엉뚱한 애가 하나 있어야 가서 서로 씹고 씹히고 씹고 씹히면서 수업하는 분위기가 살거든.
그쵸. 그쵸.
중이 애들은 아무 말도 안 해.
분위기 메이커.
그만 좀 해. 뭐 이래. 자, 무게라는 말과 중력이라는 단어는 같은 뜻이야. 무거운 물체가 먼저 도착하는 거 맞습니까?
네.
빙신아! 무거운!
아니라고.
아니라고. 이렇게 낚이지 말라고. 니네가 무슨 생선이야?
진짜.
말만 하면 다 낚이게?
뻐끔뻐끔.
물을 끼얹어 버릴까?
수정시켜요.
엄.
어, 아니야. 그냥 팔 층인데 팔 층 정도면 죽진 않아. 그냥 어디 하나가 빙신 되는 거지. 어. 그래서 왜 그랬어? 그러면 아, 중력 가속도를 느끼기 위해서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되지.
네.
자, 지금 고정관념이야.
너무 무서워.
무거운 게 먼저 떨어져 라는 생각을 벗어나지 못하면 이 문제는 틀릴 수밖에 없어요. 무겁다고 먼저 도착이?
아니에요.
모든 물체는 다 동시 도착이야.
동시도착.
그러면 무거우면 어쩌라고? 뭐가 왜 무겁고 쟤는 덜 무겁고 쟤는 더, 더 무겁고 왜 그래?
공기 저항 때문에.
질량.
질량 때문에.
질량 때문에.
질량.
질량. 질량.
애들이 좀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보세요. 물체의 질량과 자유낙하 운동. 지금 여기 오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영 점 육 킬로그램, 일 점 오 어때? 어찌되건 여기 땅 던지면 어떻게 되어 있어?
같아요.
동시 도착이에요.
동시도착. 그쵸.
이건 누구 때문이다?
중력. 중력 가속도.
공기 공기 저항이 없었기 때문에.
아니, 이제 잠깐만 얘들아. 공기 저항이라는 말은 이제 빼도 돼요.
중력 가속도.
왜냐면 기본적으로 공기 저항은 없다라는 전제 조건에서 출발할 거니까.
아.
그럼 이제 뭐 때문에 이렇게 동시 도착이야?
중력 가속도.
중력 가속도.
그치, 중력 가속도. 근데 얘가 무거워. 얘는 오고 얘는 삼이야. 왜? 그치, 질량이 커서.
아.
이렇게 놀랄 일이 아니고. 됐어요?
네.